안녕하세요. 이선미쌤입니다. 우리 오늘은 관사, 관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관사라는 말 자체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죠? 그렇지만 관사는요, 우리가 한번 배운 적이 있는 a, an, 그리고 the, 이게 다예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 한번 즐겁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사는 크게 부정관사와 정관사로 나뉘는데요. 부정관사는 a, an을 말하고 그리고 정관사는 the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a, an은 명사 주의사항에서 이미 다룬 적이 있지만 그때는 선생님이 이 용어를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오늘은 용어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정관사와 부정관사는 차이가 부가 붙었느냐 안 붙었느냐 이 차이죠. 그래서 이 부는 아니다 할 때 그 부자예요. 그래서 정관사 하면은 정, 정해져 있다라는 거고요. 부정관사 하면요, 정해지지 않았다, 정해진 거 아니야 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래서요, 부정관사부터 공부를 해보자면, 부정관사는 일단 정해지지 않은, 뭔가 특정되지 않은, 그리고 추가로 하나라는 의미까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예문을 볼게요. I like a girl 이렇게 하면 나는 한 소녀를 좋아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이 소녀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내가 어 어른이 아닌 어른? 어 아니면 남자가 아닌 어 소녀를 좋아한다. 어, 이런 내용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배웠지만 a를 쓰지 않고서는 아예 쓸 수가 없죠. I like girl 이렇게 명사가 혼자서 쓸 수, 쓸 수 있는 명사가 혼자서 쓸 수 없기 때문에 어차피 뭐라도 붙여줘야 되는데 그게 a일 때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I like a girl 이렇게 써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관사 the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정관사 the는 당연히 a 대신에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뉘앙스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약간 그 정해진 사람 아니면 정해진 것, 정해진 뭐 이것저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I like the girl 하면 이 글쓴이 아니면 말하는 사람도 알고 듣는 사람 아니면 읽는 사람도 아는 그 소녀, 나는 그 소녀를 좋아해. 뭐 앞에서 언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굳이 언급을 하지 않아도 어, 알 수 있는 그 소녀를 좋아한다라는 의미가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우리 예문 두 개를 같이 놓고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I like a girl. 나 소녀 한 명을 좋아해. 여기에서는 그냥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 라는 거, 거기에 조금 더 초점이 들어간다 라는 거고, 여기선 I like the girl. 나는 그 소녀를 좋아해. 걔. 딴 사람 말고 걔.
어, 그런 느낌이 좀 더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단수, 복수의 개념까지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어, 단수는 뭘 단수라고 해? 하나, 그치? 하나. 그래서 a가 사실 단수야. 그리고 복수, 여러 개, 두 개 이상. 이렇게 되는 단수 복수의 개념을 넣어보자. 그럼 당연히 I like a girl 에다가는 s를 붙여서 복수로 만들 수가 없어요. 이미 여긴 하나니까. 그럼 s를 붙이고 싶으면 a를 빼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I like girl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약간 뉘앙스는 나는 소녀들을 좋아해. 나는 좀 여자들을 좋아하지. 이렇게 되는 거고 어떤 여잔지 그런 거에 대한 언급은 없는 셈이에요. 근데 여기서 봐, 봐봐. I like the girl 하면 난 그 소녀를 좋아해 되잖아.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복수형으로 쓰면 I like the girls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거야. 어, I like the girls 요거 가능해요. 그리고 뉘앙스는 뭐냐면 나는 그 소녀들을 좋아해. 어, 그럼 추가적인 설명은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지. 나는 I like the girls in the class. 나는 학급에 있는 그 소녀들을 다 좋아해. 거기에 다 언급되고 우리가 모두 다 아는 그 반에 있는 그 모든 애들을 다 좋아해. 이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복수형이지만 여러 명이 되었다고 해도 우리가 다 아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 추가로 이 a나 the는 결국 명사에만 붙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명사는 크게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뉜다고 했으니까 이게 a, the, 이 관사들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도 좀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자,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우리가 조금 까먹었을 수도 있고 지금 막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좀 몇 개 예를 들어볼게요. 자, brother, 그리고 box, apple, 그리고 bus. 얘네들은 다 셀 수 있는 명사죠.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에는 love, water, salt, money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럼 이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관사들이랑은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잘 생각을 해야 돼. 일단 a를 붙인다라는 것은 하나의 개념이고 또 s를 붙인다라는 건 여러 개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건 셀 수 있는 명사에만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a brother 아니면 brothers 아니면 a box, a 그리고 뭐 an apple 이렇게 가능하지. 하지만 여기다가는 a나 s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 love 안 돼, loves 안 돼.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부정관사 a, an 그리고 복수형은 셀 수 있는 명사에만 해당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정관사 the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음, 정관사 the는요, 셀 수 있는 명사건 셀 수 없는 명사건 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는 약간 그라는 의미가 살짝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그 사람, 어? 그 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I like a girl. 나는 소녀 한 명을 좋아해. 난 한 소녀를 좋아해. I like the girl. 난 그 소녀를 좋아해. I like the girls. 난 그 소녀들을 좋아해. I need money. 난 돈이 필요해. 가능하다는 거 아무것도 안 붙였지만 쓸 수 있어. 오히려 붙이면 안 돼. 그리고 I need the money. 난 그 돈을 필요해. 나 꼭 그 돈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뉘앙스가 들어갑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복습과 연습 문제 푸는 거 꼭 철저하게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